네, 안녕하세요. 호랭입니다.
턱기이다.
네, 마크의 이런 모드가, 예, 이번 파트에서는 예, 이 엘리베이터 모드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정식 이름은 엘리베이터 모드는 아니고요. Transport 어쩌고였는데, 예, 아무튼 다운로드 링크와 그리고 뭐 현재 저희가 테스팅하고 있는 포지 버전 같은 거는 예, 제작자 코멘트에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서 저희 마크 버전은 어, 뭐 제목에도 써놨겠지만 일 점 칠 점 십이고요. 어, 그리고 예, 지금 여기 보시는 대로 주민이 열심히 예, 엘리베이터 루프를 타고 있죠. 예, 이런 식으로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해서 예, 기본적인 조합법을 보자면은 여기
응, 주민 끼었어.
어? 탑승을 거부한다. 난 너희들의 맘대로는 움직이지 않을 거야.
<laughs>
고집부리는 주민. 예, 아무튼 해서 지금 저 요게 지금 손에 들고 있는 이 transport tube 요거를 예, 설치하면은 요런 식으로 바라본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각 색으로 예, 이렇게 나옵니다. 설치가 돼요. 해서 이 색마다 방향이 다릅니다. 가는 방향이. 요 빨간색은 예, 안에 들어가면 위로 올라가고요. 요 에메랄드 얘는 하늘색은 아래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보라색은 요쪽으로 이렇게, 파란색은 요쪽으로 이렇게, 맞나? 아닌데? 요 파란색이 이쪽으로 이렇게, 보라색이 이쪽으로 이렇게.
응.
예. 아무튼 해서 예, 이런 식으로 색깔이 있습니다. 초록색, 노란색, 분홍색 뭐 이렇게 해서 만드는 방법, 이 튜브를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입니다. 유리에다가 구운 일반 이 돌, 요거 돌에다가 그리고 엔더 진주. 뭐 아이템 얻는 방법은 마크 처음 하는 분 아니면 다 알겠죠. 유리는 모래를 예, 화로에 구우면 되고, 돌도 조약돌을 예, 구우면 되고 화덕에. 그리고 엔더 진주는 엔더맨을 잡으면 나오죠. 예, 그리고 요, 요 박스, 요 튜브 스테이션, 얘가 이제, 어, 멈추는 지역인데요. 멈추는 곳인데, 요거는 이제 돌 반블럭에다가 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돌 반블럭은 이 일반 돌을 가로로 세 개 놓으면은, 조합대에 가로로 세 개 놓으면은 되죠.
주민이랑 같이. 어.
잘못 들어갔다고! <laughs> 망했어! <laughs> 어떡해.
예, 지금 요, 어, 입구가 여기 있어요.
아, 됐다.
음. 어, 아무튼 해서 저희가 임시로 한번 엘리베이터 만들어 봤습니다.
응.
어, 문 이렇게 안 달아도 돼요. 예, 해서 요게, 예, 요 멈추는 지역이고요. 해서 여기 딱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쭉 그냥 따라 올라가요. 아무것도 안 누르면. 이렇게 이것도 쭉 내려오죠. 그런데 이제 여기 중간에, 중간층에서 멈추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들어가서 쉬프트를 누르고 있으면은, 어, 아, 아이, 떼버렸어. 다시 쉬프트를 누르고 있으면은 여기서 멈췄다고 떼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살살 나와, 나와서 떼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쉬프트를 이용해서, 예, 이렇게 멈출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멈췄다고 쉬프트 떼면은 다시 올라가요. 음. 그래서 이렇게 편리한 엘리베이터입니다. 어. 하고 뭐 저런 식으로 옆으로 이동하는 저거를 이용해서 뭔가 장거리 이동장치 같은 거 편하게 만들어도 되겠죠. 예, 아무튼, 예, 마크의 이런 모드가 엘리베이터 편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모드, 예, 여러가지 마크 모드에 관한 정보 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앞으로 많은 모드, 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끝. 바이바이.
바이바이.